지속가능 발전 교육을 하기 위해 참고할 만한 도서를 소개합니다. 제목은 영유아를 위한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고 영유아 교사에게 꼭 필요한 책입니다. 현재와 미래의 연결고리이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와 그리고 살아가야 할 미래에 대한 해답은 바로 지속가능 발전 교육에 있습니다. 이제는 영유아에게 지속가능 발전 교육을 해야 합니다. 이 도서의 특징은 이론이 아주 쉽게 설명되었다는 거예요. 사진 자료도 있어서 이해하기 쉬워요. 실제는 영유아가 생물 다양성을 이해하고 교수학습 방법에 맞춰서 놀이하는 모습의 사진과 함께 놀이의 설명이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지속가능 발전이 무엇인지, 생물 다양성이 무엇인지 영유아에게 교육하는 방법을 쉽게 설명했어요. 실제 사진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교수학습 방법이 나와 있어. 영유아 교사들은 나도 가르칠 수 있다 라는 신념을 가질 수 있으실 거예요. 영유아에게 제공할 수 있는 도서를 상세한 설명과 함께 정리하였고, 영유아 교사가 견문을 넓히기, 탐독하기 좋은 도서를 추천했어요. 영유아를 위한 지속가능 발전교육 이제는 필수입니다. 원 특색사업 특성화 교육으로 생물 다양성 교육을 실천해보세요. 인터넷 서점에서 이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